안녕하세요, 모두들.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감동적이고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우리의 가수 정동원에 관한 아름다운 순간이기도 한데요. 우선, 정동원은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국민의 사랑을 받는 가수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무대에서의 그의 모습이 아닌 일상에서의 진정한 기사입니다. 그가 경험한 특별한 순간은 바로 제주도 여행 중이었어요. 그리고 그 여행은 그에게 큰 시련을 안겨주기도 했죠. 제주도로 여행을 가기로 한 그와 영탁은 비행기 안에서 특별한 상황을 경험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팬들이 정동원과 영탁을 인식하고 사진을 찍으려고 다가왔어요. 그런 상황에서 정동원은 팬들을 위해 항상 친절하게 대응하려 했지만 이번 상황은 조금 달랐습니다. 기내에서의 안전과 승객들의 편의를 위해 사진 찍기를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팬들은 계속해서 그의 주변에 머물렀고 이로 인해 기내의 분위기는 조금 긴장감이 돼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정동원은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그는 단순히 팬들을 위한 가수가 아닌 모든 승객들을 위한 사람으로서의 자세를 보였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단호하게 자리로 돌아가달라고 요청했고 그의 이런 행동은 다른 승객들로부터 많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이런 정동원의 모습을 보며 그가 단순히 무대 위의 가수가 아닌 일상에서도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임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의 팬들도 이런 그의 모습을 보고 자신들의 행동에 대해 반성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사과하는 모습도 보여 이 순간은 모두에게 교훈을 준 순간이었습니다. 또한 이외에도 많은 소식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과 미셀리인 보호, 그리고 다양한 노래 프로그램들도 우리에게 훌륭한 가수들의 모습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들의 무대에서의 모습도 기대가 됩니다만 그들의 일상에서의 진정성 넘치는 모습도 우리에게 많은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동원을 비롯해 많은 가수들의 진심 어린 모습을 통해 우리는 그들을 더 가까이에서 더 따뜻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노래뿐만 아니라 그들의 인성에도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도 그들의 아름다운 순간들을 기대하며 응원합니다.